협회가 그 1971년에 협회가 설립이 돼가지고 상당히 꽤 긴 오래된 역사가 있는 곳이죠. 지금 그 협회 전국에 주유소가 13,000여 주유소가 있는데 13,000여 주유소가 협회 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는 뭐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 회비 한 7, 80%, 80% 이상이 그 회비를 다 했는데, 최근에 이제 협회가 그 하는 역할 중에 그 회원사들의 판매량 보고를 이제 그 석유공사에다가 판매량 보고를 하는 게 있었는데 그 부분이 석유관리원에 이관이 됐었어요, 우리가. 이관되는 바람에 협회에서 그 회원사들의 서비스를 해주는 부분이 협회로 이관되는 바람에 그 회비가 좀 저조한 실적을 내고 있는 거죠. 또 이제 심각한 문제는 이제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매출 이익률이 1%가 되질 않으니까 이런 문제가 물론 이제 주유소 간의 그 가격 경쟁이 너무 치열하는 바람에 그 판매 가격이 내려가서 뭐 소비자 입장에 봐가지고 좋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엔 길게 바라봤을 때는 소비자가 오히려 더 그 불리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 이런 부분이. 왜냐면 소비자가 정량이라든지 뭐 그 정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너무 싼 걸 찾다 보면은 결국엔 이 자선사업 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양을 속인다든지 아니면 제품의 질을 속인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겨서 결국엔 소비자가 손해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버리는 거죠. 또 주유소가 이제 어렵다 보니까 이제 폐업을 하건 뭐 전업을 하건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주유소 특성상 폐업을 하기 어려운 게 주유소가 한 뭐 10년, 15년 이렇게 되면 토양이 오염이 될 수밖에 없거든. 그 오염을 복원을 시켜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토양 오염 복원을 하려면 복원이 돼야 폐업을 받아주니까. 그 최소 철거 비용, 뭐 오염 비용 하면 1억, 미니멈으로 1억 5천이 들어가는 거야, 이 부분이. 최소로. 근데 이런 부분이 망해서 좀 문을 닫아야 할 상황인데 그 폐업 비용을 들어가면서 하긴 어려우니까 폐업도 않고 그냥 휴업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휴업도 법적인 휴업을 하면 좋은데 그 뭐 돈이 생기면 문을 열었다가 장사하고 돈 떨어지면 또 문을 닫아놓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 결국엔 그 이 사회의 유혹에 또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
아, 저 길거리 다니다 보면 주유소 이렇게 해놨는데 진짜 먼지만 푸석이 쌓여 있는 게,
예, 그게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폐업도 못하고 그냥 방치 상태로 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협회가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방법을 찾아 이제 본 게 2014년도에 그 주유소 공개조합이라는 거를 법적 근거를 마련했고, 석유 및 석유 대체연료 사업법에 근거해서 14년 3월에 개정을 했고, 또 그해 9월에 하위법령을 또 개정해가지고 주유소 공개조합 설립 근거를 마련했는데, 그 이듬해, 그러니까 15년도에 이제 주유소 공개조합 창립총회도 우리가 했고, 그 인가부서인 그 산업부에서 지금 아직까지 인가를 안 내주고 있어요.
14년이에요. 왜요?
안 내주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지만, 그 표면적으로 그쪽에 얘기하는 부분은 뭐냐면, 너네가 먼저 조합 출자금을 일정 금액을 만들어 가지고 오면 내주겠다 얘기하는 거고, 또 우리 입장에서 뭐냐면, 자, 인가를 내주게 되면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조합원들이 출자를 한다.
당연한 건데.
그리고 지금 뭐 출자된 게 뭐 출자 약정서까지 포함해서 2억 한 4천 정도가 지금 출자 약정이 돼 있고, 출자금 된 게. 근데 뭐 산업부 입장에서는 그거보다 많은 5억 정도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 조합원들, 회원사들 입장은 어떤 입장이냐면, 그러면 인가도 안 난 상태에서 어떻게 출자를 할 수 있느냐, 이게. 그러니까 인가를 내주면 출자를 하겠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고 그 이야기인데, 결국엔 그러면 지금 주유소의 어떤 어려운 상황을 봤을 때 공개조합이라는 이 테러를 만들어 줘가지고 전폐업을 유도할 수 있도록 정부가 도와줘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이 공개조합을 통해서 자구 노력도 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는데, 그럼 정부 입장에서는 공개조합을 인가를 내줘야 이런 부분이 그 원활히 진행이 될 텐데 인가를 안 내주고 있어가지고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의미만.
이제 유류세에 대한 카드 수수료가 이제 문제가 돼요. 카드 수수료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물론 조금 이제 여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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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카드 수수료 문제에 대해서는 수수료 인하 요율을 낮추는 문제는 이게 상당히 그 어려운 거예요. 왜 어렵냐 그러면 그 비교가 할 수 있는 비교되는 비교 대상이 있으니까 이런 문제에 상대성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 그 가맹점하고 카드사하고 협상이 이게 될 수가 없다고, 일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가맹점의 단체, 업종별 단체에다가 그 협상권을 부여를 해주게 되면, 우리가 노조 운동할 때 보면 산별노조가 개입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거든.
예, 예, 예,
협상권 단체에다 협상권을 부여해주면 그 단체가 카드사하고 9개 카드사를 초이스를 해가지고 얼마든지 수수료 요율을 인하를 할 수가 있거든.
예.
이게 시급한 게 그 단체에다가 협상권을 부여해주는 게 이게 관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유소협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유류세에 대한 카드 수수료를 이제 소송이 들어가 있는, 지난 8월 하순에 소송을 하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 우리가 기름값의 그 60%가 그 유류세거든, 이게.
예,
예, 그 유류세에 대한 이 카드 수수료를 주유소가 가맹점에 물고 있다고. 근데 과거에는 그 소비자 결제 수단 방법이 현금이나 이런 부분이 많아서 이런 문제가 부각이 안 됐는데, 지금은 거의 98% 이상 신용카드를 카드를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60%에 대한 세금 걷어주는 이 문제에 대한 수수료를 가맹점에서 부담하고 있다고, 이게. 이건 정부의 세금을 걷어가는 건데, 그럼 비용은 당연히 정부가 내야 될 게 아니냐, 이런 얘기거든. 그 소송을 진행 중에 있었고, 그걸 세액 공제를 해주는 게 있어요. 그 500만 원, 연간 500만 원 세액 공제를 주는데, 이 세액 공제는 지금 재작년까지만 해도 한도가 없었는데, 작년서부터 한도를 정해놔 버렸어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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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간 매출 5억.
음,
그러면 주유소 같은 경우는 세금 부분이 60% 이상 차지하는데, 그 주유소가 아무리 못 팔아도 평균 30억을 파는데 연간에, 그 중에 60%가 한 7, 8억이 세금이라고, 이게.
음,
나머지 부분은 이제 매출의 원가고, 근데 그 부분이 이게 한도를 정했기 때문에 세액공제 500만 원도 못 받고 있는 거죠. 지금 무슨 시범적으로 20개 주유소가 참여를 했고, 1차적으로 2차, 3차 요 진행을 해가면서 계속 진행이 할 거고, 이거하고 별도로 그 세금, 그러니까 유류세에 대한 카드 수수료, 수수료 부담 주체를 갖다가 가맹점이 아니고 정부로 바꾸겠다는 그런 입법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과거에는 이제 그 소비자, 앞서 말씀드린 소비자 결제 뭐 방법이 현금 같았으면은 이런 문제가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데, 지금은 거의 소비자가 카드를 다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장 주유소 가맹점 입장에서는 가장 큰 거 아니겠어요, 이게. 또 뭐 내년에 이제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올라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주유소에 그 종사하는 종업원들 갖다가 고용유지를 시켜야 되는데, 고용유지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그만큼 열악한 환경이기 때문에,
예.
이게 지금 뭐 셀프화로 전환을 시킨다든지 주유소를 또 셀프로 하려고 하면 최소 뭐 금액이 1억 이상 있어야 되는데 어려운 상황에서 셀프로 전환하기도 어렵고 진퇴양난 속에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있는데 정권 초기에는 상당히 그런 부분이 조심스럽고 하기 어렵죠. 어렵고 또 이번 그 문재인 정부에서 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니까 고용 유지도 하고 임금 인상도 뭐 돼야 될 부분도 있고, 과연 그 지금 있는 그 고용을 하고 있는 근로자를 갖다가 유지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문제. 그 만약에 그게 현실적으로 임금이 올라가지고 유지가 안 됐을 경우에는 주유소가 영업시간이 긴 영업시간을 필요한 시간만 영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아침 주유소가 평균 아침 6시에 문을 열어가지고 대부분이 밤 12시에 문을 닫는데 24시간 차지하더라도 밤 12시에 문을 닫는 주유소들이 그 기본인데, 그럼 아침 시간이나 저녁 시간 늦은 시간에는 거의 차가 들어오는 빈도수가 작으니까 그런 시간에 문을 닫아버리고 정말 필요한 시간만 뭐 8시부터 뭐 저녁 8시에 한다든지 필요한 시간만 그 근무 시간을 줄여가지고 고용을 줄일 수 있는 그렇게 바뀔 것 같은 생각이 좀 예측이 되는 거고, 정부 뭐 최저임금에 대해서 인상이 돼가지고 이게 뭐 미봉책으로 그 4조를 갖다가 이제 예산을 잡아놨는데 이게 아직 국회 통과된 건 아니고 이게. 예. 근데 그중에 3조는 인건비에 대한 직접 지원이고 1조에 대해서는 그 임금 인상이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인프라 구축하는 문제가 기반 조성하는 문제가 1조가 쓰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그 최저임금을 적용받는 그 근로자들이 대부분이 그 많은 사람들이 급여 신고를 못하는 사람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신용불량자라든지 아니면은 그 사대보험이 이중으로 뭐 의료보험이 건강보험이 집에 가족 중에 들어가 있는데 다시 또 들어가게 되면 월급을 깎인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기피를 하고, 그럼 현실에 와가지고 그 사람들을 안 쓸 수가 없거든. 쓸 수밖에 없거든. 그래도 급여 신고를 못하고, 그러면 정부가 지원해주는 9%를 지원해준다고 했으니까 16.4% 인상 중에서 그 평균 5년에 7.4%는 그 저기 업계에서 부담을 하고 9%를 정부가 지원해 준다고 했는데 9% 이 지원이 그 사람들은 사각지대가 돼버리는 거거든. 그러면 그 부분이 결국엔 그 자영업자 이 사람들이 그 임금 폭탄을 맞는 수밖에 없는 거야. 지원도 못 받고 올려줄 만큼 더 올려줘야 되니까.
16.4% 다 올려줘야 되니까. 안 올려주게 되면 최저임금법에 저촉이 되니까 이런 문제가 있고, 또 3조 가지고는 상당히 그 어림도 없는 얘기고, 이게 그 15조 한 7천억 정도가 들어가는데 3조 갖고는 어렵고, 그게 또 이게 뭐 3조가 매년 인상이 될 텐데 인상되는 것만큼 매년 그 예산을 세워 잡아준다면 또 그것도 어느 정도 수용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게 1년을 그 뭐 스팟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앞으로 그 근로자를 1년만 쓰고 내보낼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문제가 또 현실에 또 안 맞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 정부가 어떤 정책을 앞으로 내놓을지 모르겠지만 좀 정책에 대해서 좀 지속 가능한 정책을 내주면은 좀 좋겠는데, 주유소가 기름값을 갖다가 가격을 결정하는 구조가 아니에요. 국제유가 오르는 거하고 주유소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없죠, 사실.
이게 한치 건너간다는 얘기거든. 국제유가 오르는 거는 오르가 내려가는 건 정유사하고 관계가 있는 거지 우리하고 관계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정유사가 그의 변동에 따라서 주유소가 기름을 받기 때문에 원유를 주유소가 파는 게 아니고 정제된 정유사에서 정제된 기름을 받아서 파는 거라고.
예.
그러면 유가가 인상이 될 때는 정유사가 인상되기 전에 가격을 갖다가 물량을 많이 주지도 않아요. 수급이 안 맞다고 얘기를 하고, 또 준다고 핸들 많이 받아놓은 한들 받을 수 있는 부분이 그 한계가 있어요. 이게 주유소가. 그지? 주유소가 가격 구조 결정하는 게 아니거든. 정유사에서 그 사입하는 가격에 따라 가지고 일정 마진을 붙여서 판매를 하는 거고, 그 마진이 인근 주유소하고 서로 경쟁을 해서 그 마진을 갖다가 덜 가져가는 거지, 더 많이 이득을 취하려고 그 하는 주유소는 아니란 얘기야. 과거에는 그럴지 몰라. 그 고시가로 있을 시절에는 그게 정부에서 통제를 할 때 그때는 그럴 수가 있겠지. 지금은 가격 자율화가 돼 있는데 그렇게 팔았다간 그 주유소가 다음에 장사를 하겠어요? 앞으로는 기름을 팔아서 또 하기 힘드니까 이제 다각도 사업을 주유소가 연구를 해야 될 부분이, 공간만 된다 그러면 편의점이 아니라 뭐 카센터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카센터나 다른 그 이외의 그 사업성에 대해서 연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돼요.